기도하심으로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루도 주와 동행하는 하루 되게 하옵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고 응답을 누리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13장 15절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오늘 제목 Jesus의 전도 계획의 모범에 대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세 번째 기억해야 될 것이 모범입니다. Jesus께서 공생애 3년 동안 보여주신 것은 참된 복, 이게 마태복음 5장이죠. 그리고 올바른 기도, 마태복음 6장 33절. 그리고 올바른 예배, 마태복음 7장이었습니다. 마지막 주간에는 십자가와 죽음에 대해 말씀하시면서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고 하셨습니다. 또 약속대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부활 후에는 누릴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아침에는 망대의 기도, 낮에는 여정의 기도, 밤에는 이정표를 기도하면 어느 날 24, 25 영원의 축복을 누리게 됩니다. 이게 하나님의 영원한 시간표로 연결됩니다. 특히 힘든 일이나 갈등이 생기면은 이 777을 누리면서 기다리다가 응답이 오면은 도전하는 겁니다. 억지로 우리가 뭘 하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늘 깨어서 기도하면서 누리면서 기다리는 겁니다. 뭘 누리느냐? 일곱 망대, 일곱 여정, 일곱 이정표를 놓고 계속 그걸 놓고 내 삶 속에 누리는 겁니다. 당장 눈에 보이는 현실과 상황의 변화가 일어나는 응답은 당장 없더라도요, 내 안에서 이 777을 누리면서 기다리는 겁니다.
누리면서 기다리다 보면 반드시 응답이 옵니다. 그럼 그때 그 받은 응답을 가지고 도전하는 겁니다. 우리는 Jesus께서 보여주신 것을 봐야겠습니다. 자, Jesus께서 뭘 보여주셨냐? 자, 오늘 서론에서는 우리가 좀 붙잡아 봐야 될 말씀이 결국은 기도입니다. 기도는 제일 먼저 누리는 거예요. 당장 요셉이 노예나 감옥 문제가 해결이 안 되지만은 거기서 포기해버리면 안 된단 말이에요. 상황에 주저앉아 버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거기서 임마누엘을 누렸잖아요. 하나님이 함께함을 누린 겁니다. 그러면서 기다리고 있으니까 응답이 오잖아요. 뭘? 애굽에 기근이 오잖아요. 하나님께서 바로가 해결할 수 없는 문제가 오게 만들어서 요셉을 총리 바로 앞에 서게 만들잖아요. 그리고 총리 되게 만들잖아요. 그런 전혀 일어날 것 같지 않는 일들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리 말하는 기적 같은 일들이 일어나는 겁니다. 근데 거기에서도 만족하지 않았거든요. 제대로 기도하고 있는 사람, 뭐가 기도 안 하는 사람이 뭐 저다가 응답하면 응답에 또 빠져 죽는데, 요셉은 응답에 빠져 죽지 않고요. 그 응답 총리가 되었을 때 그 응답을 가지고 하나님 주신 꿈 세계복음화에 도전했던 겁니다. 그래서 결국 우리가 치유되어져야 될 것은 기도 속에서 누리고 기다리고 또 하나님 주신 걸 가지고 도전하는 것. 이게 우리가 치유되어져야 될 부분이라면은, 본론에서 우리가 세계복음화의 언약을 붙잡아야 되는데 어떻게 붙잡느냐? 주님이 보여주신 그대로 우리가 따라가면 됩니다. 첫째, 직접 보여주신 것이 있습니다. Jesus께서 이제 성령에 이끌려서 광야로 나가서 마귀에게 시험당하는 장면이 나오잖아요. 기도하러 나가셨을 때 마귀는 먹는 것과 명예심을 자극하고 경배의 대상을 바꾸려고 했죠. 그게 마태복음 4장의 1절에서 11절입니다. 늘 마귀는 뭡니까? 먹는 문제를 가지고 유혹을 하려고 합니다. 이때 Jesus이 뭐라고 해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 입에 나오는 말씀으로 살 것이다. 떡이 필요 없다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에요. 그러나 인생이 떡만 가지고 인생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아니고 여호와 입에 나오는 말씀을 가지고 먹고 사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계속 자극하는 것이 뭡니까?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 맞냐? 그러면 네가 여기서 뛰어내려 봐라, 높은 데서. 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꾸 뭡니까? 우리로 하여금 그런 인정 욕구, 명예심 이런 거를요 쭉 던지면서 시험 들게 만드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마지막에는요, 나에게 절하면 세상을 다 주겠다. 세상 것을 가지고 경배의 대상을 바꾸려고 하는 겁니다. 오늘날 사람들이 뭡니까? 경배의 대상이 바뀌어져 있잖아요. 디모데후서 3장에도 마지막 때가 되면은 자기를 사랑하고 하나님보다 돈을 사랑하고 쾌락을 사랑하고 말초신경을 자극하는 이런 것들을 더 하나님 사랑하고 사랑하고 대상이 바뀐 거예요. 돈이 뭔 죄가 있습니까? 근데 돈을 사랑하는 것이 일만 악의 근원인 거예요. 경배의 대상이 바뀌어 있습니다. 그러나 Jesus께서는 말씀으로 마귀를 물리치셨습니다. 또 따로 시간을 내서 기도하셨죠. 늘 우선순위가 기도였습니다. 자신이 본능, 천지를 창조하신 권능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직접 보여주셨습니다. 특히 아이들을 축복하셨죠. 누가복음 18장에 십자가에 달리기 전에는 자기의 뜻이 아닌 아버지의 뜻대로 하시기를 기도하셨죠. 이게 Jesus의 기도 생활이었습니다. 세 번째, 그리스도 안에, 그러니까 Jesus께서는 뭡니까? 말씀 중심의 신앙생활을 하는 걸 모범을 보여주셨고요. 두 번째는 기도 중심. 이걸 보여주신 겁니다.
오늘날 우리가 제일 잘 안 되는 게 결국은 말씀 적용이 잘 안 됩니다. 사단도 말씀을, 기록된 말씀을 가지고 Jesus께 도전했잖아요. 근데 그게 뭡니까? 말씀을 어플리케이션, 자기에게 적용할 때 전부 먹는 거, 명예심, 세상을 가지고 경배의 대상을 바꾸려고 했는데 그걸 모르는 거예요. 자기도 모르게 적용이 잘못되어집니다. 두 번째는 뭡니까? 이게 기도 생활이 잘못되어 있는 거예요. 기도 생활이 잘못됐다고 할 적에는 뭐가 잘못되어 있습니까? 기도의 기준이 잘못되어져요. 하나님의 뜻을 찾아내야 되는데 하나님의 뜻이 아닌 그냥 자기 기준이라는 거예요. 자, 세 번째는요. 그리스도 안에 우리가 있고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있는 것이 참 구원이다. 이 비밀을 말씀을 주셨습니다. 우리는 늘 그리스도 안에 우리가 있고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있는 것이다. 이 참 구원의 진리에 대해서 우리가 참된 발견이 있어야 될 것입니다. 또한 제자들에게 발을 씻기면서 너희도 이렇게 하라. 세종료 정신을 가지고 섬기면서 이렇게 하라고 가르쳤습니다. 이게 Jesus께서 직접 보여주신 것입니다. 두 번째는 제자들이 보여준 것이 있습니다. 사도들이나 제자들은 또 뭐였습니까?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은 것처럼 너희도 나를 본받으라. 이게 뭡니까? 사도 바울이 이야기한 겁니다. 우리의 산업과 학업을 통해서 새가족들에게 그리스도가 증거된다면은 그것이 바로 성공인 것입니다.
늘 바울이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으면 너희도 나를 본받아라. 뭘 본받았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그 헌신이라고 할까? 십자가의 죽으심이라고 할까? 말로 하자면은 복음인 근본인 Jesus이 이 땅에 오셔서 인류를 위하여 십자가 지셨잖아요. 그것처럼 바울은 어떤 고난과 환난 속에서도 뭡니까? 자기의 생명을 조금 더 아끼지 아니하고 복음을 위하여 죽도록 충성하는 그것을 보고 나를 본받으라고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우리도 우리의 산업과 학업, 이게 뭡니까? 결국은 성공을 넘어서 전 세계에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뭡니까? 응답 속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성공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공의 이유, 성공의 목적이 다른 것입니다. 세 번째, 우리가 적용해야 될 것. 그리스도가 각인되도록 기도하면 뿌리가 내려지고요. 반드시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각인된 것은 응답으로 바뀌죠. 그리고 체질이 되어지면은 운명이 바뀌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든 걸 기도라는 것을 각인되어집니다. 말씀과 기도가 각인되어집니다. 기도 속에서 뭡니까? 그리스도가 각인되어지고요. 그리스도가 뿌리 내려지면 열매를 맺게 되고, 그리스도가 각인되면요, 결국은 응답은 반드시 오게 되고 체질이 되어지고 운명이 바뀐다는 거예요. 우리가 결론은 우리가 늘 결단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결단하고 뜻을 정해서 기도하면은 24, 25 영원의 응답의 시간표 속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제일 먼저 24시가 된다는 말은 내 상태가 바뀐다는 겁니다. 나의 영적 상태가 완전히 24로. 이때 뭡니까? 하나님이 역사하는 25, 모든 것을 초월해서 역사하는 것, 응답이 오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 그 응답을 가지고 영원이라는 하나님 시간표를 도전하는 겁니다. 자, 모든 것이 24, 25 영원 속에서 나오게 되면 어느 날 하나님은 우리를 세계복음화의 자리에 세울 겁니다. 증인으로. 여러분이 이 축복을 누리시길 바라겠고, 오늘도 우리가 오늘의 말씀, 오늘의 기도, 오늘의 전도 이걸 잡고 응답을 누리고 승리하는 하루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단 우리가 늘 기억해야 될 것은 늘 우리는 교회와 함께, 강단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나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거기서 모든 걸 편집하고 설계하고 디자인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우리 주일 강단에 누려야 할 것을 제대로 누리려고 하면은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첫째, 인생의 해답인 그리스도를 누리려고 하면은, 그리스도를 누리라고 했는데, 인생의 완전한 해답인 그리스도를 누리라고 했는데, 인생의 완전한 해답인 그리스도를 누리는데 어떻게 누려야 되느냐? 이미 우리가 지식이 아닌 인격적으로 체험을 해야 됩니다. 이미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기 때문에 이제 날마다 인격적으로 체험하면서, 아, 그리스도가 그리스도구나, 이걸 체험해야 된다는 거죠. 우리는 이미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은 체험을 했습니다. 그래서 영접한 겁니다. 그렇다면 내 신앙생활은 이제는 뭔가 누려져야 되는데 그리스도가 그리스도 되구나, 이게 체험되어집니다. 자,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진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라고 했잖아요. 그리스도를 통해 이루어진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고 하면은 예배의 축복을 누리고요. 사도의 가르침을 잘 받아야 됩니다. 강단의 흐름 말씀 속에서 내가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세미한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됩니다. 세 번째, 그리스도께서 언약으로 주신 성령 충만과 증인의 삶을 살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주신 언약을 붙잡아야 됩니다. 이걸 보고 믿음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오로지 기도에 힘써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의 기도를 해야 된다 또는 언약 기도를 해야 된다. 이게 같은 말이에요, 사실은. 언약을 어떻게 붙잡아요? 믿음으로 붙잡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언약 기도를 하는데 그게 믿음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오늘도 정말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Jesus께서 직접 보여주신 것과 제자들이 보여준 모든 것을 우리도 우리의 삶에 적용하여 24, 25 영원히 되게 하시고 중요한 축복인 세계복음화의 자리에 항상 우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현장의 선교사들을 축복해 주시옵소서. 직장 선교사들, 또 우리 군 선교사인 최동욱, 또 우리 군 선교사로 나아갈 우리 서민성 Remnant, 또 우리 노스캐롤라이나의 우리 이진석, 이은석 Remnant, 또 캠퍼스 선교사로 있는 우리 GMU의 이은석, 강예빈, 노바의 우리 최주환, 조르단 헌트, 또 노바 메나서스의 이동기, 레이철, 또 UVA의 우리 크리스틴 전, 버지니아 택의 우리 박주영, 도찬우 Remnant들 기억하셔서 그 대학 현장을 살리는 주역으로 서게 하옵시고, 우리 중고등부 Remnant들도 학업의 현장에서 승리하게 하옵소서. 우리 환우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고정자 장로님 뇌경색이 빨리 완전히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재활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이 큰 은혜를 부어 주시옵시고, 우리 송명범 집사님, 임정자 권사님, 조경호 집사님, 또 우리 이경원 전도사님을 비롯한 환우들 하나님이여 각자의 질병에 주님이 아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인간은 연약하기 짝이 없지만 오직 주만 바라볼 때 하나님께서 온전하게 치유하고 회복시키는 역사를 체험케 하옵소서. 어려움 당하는 분이 계십니다. 또 중요한 일, 사업과 결혼과 이런 중요한 일들을 앞두고 준비하면서 기도하고 계신 분들이 계십니다. 하나님, 그들에게 하나님 위로하시고 은혜를 더하시고 필요한 응답을 허락하옵시되, 우리 이교 선교사님의 자녀들의 비자 문제 속히 해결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옵시고, 우리 노스캐롤라이나 미션홈의 복구가 온전히 빨리 되도록 하나님 축복하옵소서. 우리 교회에 이번 주에는 전교인 Oneness 볼링 대회가 있습니다. 전 성도들이 하나 되어지는 시간이 되게 하옵시고, 우리 대학부 해외 선교 캠프를 통하여서 하나님이여 그 불가리아 현장에 예비된 제자와의 만남이 이루어지고 그곳에 중요한 플랫폼이 세워지고 또 우리 이교 선교사님과의 중요한 만남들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옵시고, 또 우리 중고등부 국내 비전 캠프 planning 속에도 하나님 세밀히 간섭하옵소서. 3월 30일을 우리가 전반기 새생명 초청 전도 캠프 주일로 정했습니다. 하나님 이 기간을 두고 기도하면서 우리 예비 캠프 사전 캠프 속에서 큰 응답을 체험케 하옵소서. 부활절 연합 예배와 우리 교회 여러 가지 건축 퍼밋 받는 문제, 또 여러 가지 시설들을 보수하고 아버지 하나님 해나가는 일 속에도 세밀히 간섭하여 주시옵소서. 늘 주의 주신 은혜를 쫓아 새벽을 밝히는 우리 파수꾼들 위해 또 이분들의 기도 제목이 하나님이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